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진법 변환과 아스키코드에 대해 알아보고 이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31번 10진 정수 한 개 입력받아 8진수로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코딩하실 때에는 해야 할 일을 나누어 보면 훨씬 쉬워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문제도 일단 10진 정수 한 개를 입력받으라고 했으니까 정수 하나를 선언해 주시고 그 다음 scanf를 이용해서 10진 정수를 입력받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8진수로 출력하면 되는데요. 다행히 C언어에서는 8진수로 출력하는 형식 지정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printf 함수에 %o라고 출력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10진수 입력값이 8진수로 변경되어 출력되지요. 이때 o는 소문자로 반드시 적어주셔야 합니다. 입력 예시에 있는 10을 적어보면 10이라고 올바른 결과가 나오지요. 그럼 진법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125나 1000 등의 숫자는 10진수라고 합니다. 수의 크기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숫자의 종류가 0에서 9까지 총 10가지의 숫자로 표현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사람과 달리 컴퓨터는 전기신호로 이를 처리해요. 전기신호로 의미를 전달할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뭘까요? 바로 전기가 흐르거나 흐르지 않거나, 즉 on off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1과 0 두 가지의 수로 모든 것을 표현하고 처리하는 이진수를 사용하는데요. 사용하는 진법이 이렇다 보니 자연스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는 10의 배수로 일을 처리하는 경우가 많고 컴퓨터 세계에서는 2의 배수로 처리하죠. 예를 들면 정수를 저장하는 int는 2의 제곱인 4바이트의 공간에 수를 저장하고요. 실수 float의 경우는 4바이트, 더블과 long double은 8바이트를 사용하는 등 2의 배수라는 숫자가 많이 나옵니다. 대신 이렇게 단순한 이진수로 일을 처리하기 때문에 컴퓨터의 속도가 빠른 거라고 볼 수 있지요. 하지만 이진법은 의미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긴 문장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가독성 향상을 위해 8진수나 16진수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컴퓨터 초창기에 많이 사용했던 8진수의 경우는 0부터 7까지의 수로 수를 표현하다 보니 10진법과 잘 구분이 안 되어서 점차 잘 안 쓰게 되었고요. 16진수의 경우에는 0부터 9까지의 숫자 10개와 A부터 F까지의 영문자를 함께 사용하는데 이진수 4자리와 16진수 1자리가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도 컴퓨터 공학 분야에서는 많이 사용하고 있답니다.
자, 이번에는 10진수를 입력받아 16진수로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16진수의 경우에는 8진수와 달리 그 %x라고 적을 때 요때 대문자와 소문자가 각각 모두 사용되는데요. 대문자로 적으면 알파벳 부분이 대문자로 출력되고요. 소문자로 적으면 알파벳 부분이 소문자로 출력됩니다. 이 문제에서는 소문자로 출력되고 있으니까 소문자 %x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255를 입력을 했을 때 16진수 FF라고 출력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033번 문제 10진 정수를 입력받아 16진수로 출력하는 문제인데요. 입력 예시와 출력 예시를 보시면 10진수를 한 개 입력받았을 때 대문자로 16진수를 출력해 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printf에 그 %x를 대문자로 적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 있죠. 1034번 문제 8진 정수 한 개 입력받아 10진수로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앞에 문제랑 그 scanf와 printf에 사용하는 형식 지정자만 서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8진수로 입력받아야 되니까 %5로 해주시고 10진수로 출력해달라고 했으니까 %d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때 자료형은 그냥 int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3을 입력했을 때 11이 출력됩니다. 1035번 문제는 16진수로 입력을 받아 8진수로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scanf에서 16진수에 해당하는 x, 8진수에 해당하는 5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1036번 영문자 한 개 입력받아 10진수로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C언어에서 캐릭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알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컴퓨터에 저장되는 모든 데이터는 이진수로 변환되어 저장되는데 영문자와 특수기호도 이진수로 바뀌어서 저장되겠지요. 이때 아스키 코드라는 표준 코드를 사용합니다. 아스키 코드는 미국 ANSI라고 하는 산업 표준을 제정하는 민간 기관에서 표준화한 정보 교환용 부호 체계인데요. 7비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총 128개의 부호가 사용됩니다. 현재는 2바이트 이상의 코드를 표현할 수 없다는 이유로 전 세계 문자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유니코드에게 자리를 뺏겼지요. 아스키 코드는 숫자와 문자가 1대1로 짝을 이루고 있어서 영어 대문자 A는 아스키 코드로 65에 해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비트가 추가된 확장된 형태가 등장하기도 하지요.
다시 1036번 문제로 돌아와서 일단 영문자 한 개를 입력받으라고 했으니까 int로 하지 말고 캐릭터로 선언해서 입력받으시면 되겠고요. 입력받을 때는 당연히 문자니까 %c로 입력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10진수로 출력하랍니다. 생각해보세요. 모든 영문자든 숫자든 결국은 이진수로 입력을 받고요. 그 입력받은 자료들을 이 형식 지정자에 맞춰서 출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10진수로 출력할 때 %5 말고 %d라고 적어주면 숫자로 출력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대문자 A를 입력해서 출력해보면 그 아스키 코드 표에서 대문자 A가 65에 해당했었거든요. 그래서 65라는 그 정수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1037번 정수를 입력받아서 아스키 문자로 출력해 주세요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전 문제를 반대로 또 해결해 주시면 되죠. 일단 그 정수를 입력받으라고 했으니까 자료형은 int로 선언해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 scanf에서 정수 입력받고요. 그 다음 문자로 출력해야 되니까 %c라고 해주시면 해결될 것 같아요. 아스키코드 값으로 65에 해당하는 대문자 A가 출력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C언어로 그 8진수나 16진수를 10진수로 바꾸어 보고 또 아스키 코드에 대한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